오늘 할 거는 오랜만에 네버마인드 모드고요. 자, 오늘 지금 보면은 좀 이상한 게 몇 개가 있죠. 첫 번째로 저희 레벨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헌터 레벨을 전에 한번 모아온다고 했는데 헌터 레벨을 좀 올려놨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월드 포탈 여기 건축을 좀 해놨죠. 미리 좀 해놨고요. 솔직하게 말할게요. 이거 게임 모드 썼어요. 네, 재료 같은 거는 알아서들 구할 수 있고요. 저희가 네, 노력할게요. 어쨌든 오늘 목표 미리 얘기하고 가자면 월드만 3개를 갈 거고요. 보스만 넷에서 5마리를 잡을 생각이에요. 우리 오늘 월드 4개를 해야, 3개를 해야 된다고.
아이, 알았어. 하나 들어가 그러면.
해븐 먼저 갈래? 뭐부터 갈래?
자, 일단 헤븐에 가면은 눈뽕이고.
그래. 와, 성스러운 귀신.
<laughs> 아, 오!
<laughs> 성스러운 귀신.
저리 가.
야, 여기 성스러운 곳이야.
자, 저희가 한번 보스 찾으러 가보죠. 떠나봅시다. 여기 나 솔직히 말할게. 성스럽게 정신병 걸릴 것 같아.
그렇다. 그곳은 성스러운 정신병원이었다.
와.
거문은 <laughs> 삐에로 그 월드로 가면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와. 나 솔직하게 삐에로 월드 가면은 약간 진짜 뭐랄까 그냥 정신병 걸릴 것 같고 거기는 조커 양성학교.
무슨 정신병? 내가 그냥 정신병 아닐까?
아, 너무나도 성스럽다. 교회 잘 안 다닐게요.
<laughs>
<laughs> 저들이 저기서 저러고 있는 동안 우린 다른 곳으로 갑시다. 어서와요, PTS 미니님.
아니, 여기 내가 PTS 걸릴 것 같아.
얼마입니다. 저 친구들 PTS 걸리라고 놔두고요.
와.
내 목표를 찾았으니까.
아프다.
야, 얻었다!
오. 자, 이 realm stone들을 어떻게 얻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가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께서 부르신
아샹. 아, 성스러운 규령아, 미안해.
일단 그래서 저희끼리 이러는 한,
샹. 여기서 광물 좀 캐고서 땅월드 한번 놀러 가든가 하죠. 여기 광물 좀 있어야겠다.
제발 작작 날고 싶다.
작작 날고 싶대.
아유, 뭐 셜커 상대하는 것도 아니고.
셜커보다 더 빡치거든? 셜커는 씨야, 뭐랄까.
철커는 그래도 그거를 피하던가 아니면 그거를 막아낼 수도 있어도 얘는 때리기만 하면 나는데. <laughs>
그리고 단체로 덤벼들잖아.
아, 그럼 원거리 공격하세요. 아, 그럼 원거리 공격하세요. 쿠쿠르 삥뽕뽕.
아, 활이 없어요.
아, 원거리 무기 원한다.
화살이.
갖고 싶다. 갑분싸 마루치 씨. 아니, 아씨,
어, 애들이 한 번 모이면은 미친 듯이 모여. 미쳤나봐.
아, 내 당나귀 죽을락 한다.
죽어도 돼.
안 돼. 내 소중한 탈 것.
<laughs> 뭔 소리야. 소리 깨져. <laughs>
<laughs> 와, 방금 개 찰졌어, 소리.
<laughs>
뭐야 저기 아이 뭐 있다.
이 새끼 뭐야?
와, 뭐가 있다. 뭐지? 신기한 게 있다. 한번 구경해볼까? 생각해보니까 지금 생각나는데 여기 천국이잖아.
응. 누가 천국이래? 혹시 심장의 이름이 볼란트 하트네?
볼란트 뭐요?
파란색 심장이니?
네.
몇 개 필요하니?
하나요.
세 개나 갖고 있는데?
그 떠다니는 돌이라는 걸 구해야 되거든요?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몬스터 잡다 보면 이것도 나와요.
일단 그 심장 같은 거 구함.
떠다니는 돌?
예.
그 혹시 하얀색에 뭔가 기포가 모여있는 것처럼 생겼니?
네.
그것도 있는데?
그거 많이 필요해요.
하나 있는데?
하나 있어요?
하나 있는데 야, 내 앞에 이상한 거 있어.
전 제 앞에 저승이 보여요. 저는 천국 갈 사람은 아닌가 봐요. 지금 여기서 천국에 있는 애들이 저를 반기를 들고서 때리려는 거 보면 제가 봤을 땐 저는 지옥 갈 운명이에요. 지옥에 있는 애들은 적어도 씨 먼저 터치는 안 했어. 난 지옥 주민인가 봐.
자,
떠다니는 돌 어떻게 구했노? 이거 하늘에다가 던지면
하늘에다 던지고 자시고 가래. 니 뒤에 몬스터 존나 많아 이 씨벌.
그걸 왜? 그걸 떠다니는 돌을 왜?
야, 잠깐만. 뭐야 여기? 지형 왜 이래?
자, 잘 봐요.
아니 지형 왜 이래 여기?
자, 잘 봐요.
보고 싶어도 못 봐요.
이거 또 나왔다.
<laughs>
자, 이거 잘 봐.
보고 싶어도 못 봐.
자, 이제 잘 봐요.
<laughs> 예.
이거를 잠깐만 30초 뒤에 공개합니다.
예.
자, 이거를
저기 타워 있어.
어디? 오, 보스 타워다!
저기.
오케이, 찾았노, 씨발년아! <laughs>
보이잖아 씨발로나.
야! 나 왜 뒤에서 왜 나 때리나 했네, 씨!
<laughs>
우와,
때릴 수 있는 건 몬스터뿐 저희는 못 때림. <laughs>
나 마루치가 때린 줄 알았어. 내가 뭐라 해가지고. 자, 이거 이제
개웃기네.
예.
진짜 30, 60초 뒤에 공개네. 진짜 이걸.
씨발놈아 씨발놈아.
아! 아, 유니콘!
<laughs> 유니콘이다.
아, 뒤에서 여기 앞에서 보고 있는데
자, 이거를 여기다가 던지면은 이게 갑자기 하늘로 솟구쳐요. 자, 자세히 보면 하늘 위로 갑자기 올라가요. 위에서 떨어지는 걸 먹어야 돼. 씨발! 씨발!
혹시 이건가 보네.
씨발!
<laughs> 아, 캐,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씨.
뭘 먹어야 된다는 거임?
아이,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 들어오지 말아봐.
죽었는데 뭘 들어오지 말아봐야, 씨.
<laughs>
TP 시켜주려고 그랬지.
아니, 나 방금 존나 어이없는 게, 나 이거 먹으려고, 아, 이거 떨어지네? 나도 떨어져서 이거 먹어야지? 그러면은 멋있겠지 하고서 떨어졌는데, 내 짜증이 났던 게, 이게 쭉 떨어져야 되는데 도중에 누가 처먹는 소리가 나. 나는 게 아니라 보였어, 그게 먹히는 게. 이거 줘봐. 마루상 거 줘봐. 아, 그거 그렇게 던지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못 먹어, 나는. 이따가 상자에서 줘요.
왜?
자, 이제 저쪽으로 갑시다.
개씨.
자, 이렇게 생긴 곳을 오면은 됩니다.
야,
내가 봤을 땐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 왔을 때 공격을 당하면은 여러분들은 절대 천국에 올 운명은 아닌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여기 레버가 있죠, 다.
당겨, 당겨. 아, 이거 redstone으로 연결해야 되네.
그러네. 저 가운데로 redstone을 연결해야 되나 봐.
밑에 redstone이, 밑에 있었어, 상자에.
Redstone 있는 사람?
근데 부족함.
부족할 것 같은데.
집 갔다 옴.
아,
오케이.
아니, 이거 어차피 신호가 가?
<laughs> 신호가. 와, 와.
아, 부족해.
아,
다시 갔다 와야지. <laughs> 아, 30개 들고 왔는데 이게 부족하다고?
아, 진짜.
생각 없.
아니야, 한 세트는 들고 와야지, 솔직히.
에반데.
봅시다. 오!
어!
오! 됐어!
봐봐.
된 게 더 신기해.
맞네. 뭔데, 내 자리에, 뭐.
야, 하나씩 맡아, 하나씩 맡아, 하나씩 맡아.
야, 뭐 이렇게 쎄. 미친 거 아니야?
야, 그렇게. 오, 존나 세, 미쳤어.
존나 쎄. 두 대 맞으면 뭐 뒤집히야, 그냥. 리얼. 미쳤나봐.
야, 하나씩 맡아, 하나씩 맡아, 하나씩 맡아.
잠깐만. 야, 나 방패가 3방 만에 깨졌어.
하나씩 맡으면 에바임. 다 뒤짐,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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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이제 곧 갈 것 같아.
하나씩 맞는 게 아니라 하나부터 조져야 돼. 하나부터.
야, Blue Guardian, Blue Guardian.
내가 봤을 때.
Guardian 맞나?
맞아, 나.
아!
아, 퍽, 왜 안 치세요?
오케이, 블루 컷.
그거 하던 켈빈이는 뒤졌어.
레드 컷, 레드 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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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글뺑글 돌면, 그린 잡아, 그린 잡아.
갑시다.
그림 먼저, 그림 먼저.
그린 컷, 그린 컷, 그린 컷, 그린 컷, 컷. Nice 컷, 나이스 컷.
네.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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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놈아. Yellow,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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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오! 오케이, 나한테 어그로 끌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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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도망가, 도망가. 아!
겁나 잘 맞춰, 얘.
셋 다 죽었는데?
야, 명사수야.
아니, 셋 다 죽었다고. 뭐야, 캐 언제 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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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와 있어, 나 와 있어.
어, 켰네, 씨발로마.
우피가 먼저 와 있었어.
막타!
다 잡았다. 그런 거 없었다.
아니야, 다 깼어. <laughs> 나이스.
그러니까 그런 거 없었다고. 막타 따윈 없었다.
차라리 나이스다. 다 깨가지고.
어.
아저씨.
그럼 이제 뭐 해야 됨?
뭐 redstone을 몇 개를 주는 거야?
잠깐만.
또 잡으라.
누구 여기 계속 있어봐. 나 인벤토리 좀 정리하고 올게.
<clears throat>
그 뭐지? 나온 거 한 번만 그거 여기다가 넣어봐요. 그 나온 거.
응.
뭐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뭐 redstone 조금 나오고.
<laughs>
<laughs>
자, 레드.
아, 비켜봐. 그 뽀글뽀글 임팩트를 보여줘야 돼. 됐어.
뭐야 저거?
뭐야?
얘도 여기 보스야. 록.
어, 피펴.
어?
저기요? 소리 왜 이러?
거기가 이제
저기 얘 안 맞아요. 때리는 소리 뭐냐고.
야, 미안한데 씨, 얘는 뭐 대가리가
<laughs>
밥인데?
비어서 그런가 뭐 유리잔 같은 소리가 난다.
<laughs> 머리가
왜 안 맞아 이제?
그러니까 위에 있는 애나 좀 쳐봐.
비었어.
안 맞아.
아, 안 맞아. 뭐 본체가 바뀐겨? 아닌데? 뭐 활로?
아, 일정 시간 때릴 수 있는 그게 있나 보다.
이제 맞는다. 이제 맞는다. 이제 맞는다.
나만 때리냐 얘 어떻게?
진짜 곡괭이 이거 광물 같은 거 다 얻어야겠다. 나 같은 거만 아니면. 아, 그 씩 하는 소리가 있네.
아, 색깔이. 야, 꼴 봤냐?
아, 약간 이 골렘도 색도 바뀌네.
골렘색 바뀐다 그럼.
근데 진짜 뭐랄까 후라이팬 같다. 대가리 때리는 소리가 난다.
배틀그라운드였노.
진짜 배그 깡 소리 있잖아.
야, 꼴 봤냐? 야, 꼴 봤냐고. 꼴 봤냐? 응? 야, 꼴 봤냐?
어?
갑자기 나한테 왔어.
와, 잡았다. 뭐가 나왔는데?
하나도 먹은 게 없어.
뭐 나온?
인벤 꽉 차서 뭐 먹은 거야 딱.
뭐 이거 이상한 거 나오고 뭐.
그게 그거네, 매직이네.
연결하자.
또 잡자고.
연결하자. <laughs> 빨리 하자.
여기 TNT 놓으면 돼, 한가운데?
안 터져.
터질 것 같은데, redstone이라서.
준비하시고. 뭐 나온 것도 없는데?
맞네.
아 뭐야, 나 갑옷 그새 다 깨졌어 미친.
돌아가자. 자, 그러면 다음은 마루치가 갖고 온 월드 가자.
자, 색깔은 요런 색깔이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얻으려면 husk를 잡으면 돼요. 그냥 husk 잡으면.
네.
아, 인벤 정리 좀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우클릭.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다.
이게 여기 밑에다 우클릭. 갑시다.
오, 쉣.
오.
오, 쉣.
오자마자 저게 뭐야?
저 앞에 있는 생긴 거부터가 저거 뭐
잠깐만.
겁나 기괴하게 생겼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뭔가 이 인트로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야?
자, 오늘 할 것은 마인크래프트 사막여행 모드. 아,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 쳐봤는데 이걸 때리면 되네. 이거 같다. 때리면 된다네. 칠해 이거 같다.
아? 뭘 쳐?
맞네. 이게 신기하네.
뭘 치라는 거야?
하보크 에그를 얻으려면 몬스터를 치면 돼.
에.
근데 뭐 방법이 있다구냐? 씨, 그지 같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네? 이거 아닌 줄.
나 이런 거 잘 찾는다고 이 자식아.
와, 축하. 누가 봐도 건물같이 생겼다니까 얘는.
아이 날파리들 꺼져 이 씨발 날파리들.
와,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노? 옆으로 올라가야 되네, 미친. 안녕하세요.
아이 날파리 새끼들. 씨.
토템하고 박스 파네, 얘한테서. 가자, 바로넥스 아레나. 하늘에 있어.
<gasps> 와, 웅장하다 생각보다.
뭐가?
아니 생각보다 되게 웅장하다 싶어서.
웅장이 가슴해졌어?
아니 진짜 네가 실제로 한번 보면은 말이 다를걸? 웅장한데?
와.
응.
와!
어.
안녕 남자.
야, 근데 이번 거는 좀 사람같이 만들었다. 이번에 보스가? 뭐? 전에 다 괴상하게 생겼더니만 이번에 보스가 뭔.
와! 이거 다 갑옷 껴야겠는데?
오!
와,
레 마법사다 이거.
이건 뭐야? 야, 얘 폭탄 설치한다. 저 점프했을 때 저기 남아있는 거 있지? 바닥에. 저 폭탄이야. 그리고 저놈이 몸이 전체적으로 빛날 때가 있거든? 그때는 공격 불가 판정.
와! 얘 센데?
와,
다 죽었는데?
다 죽었네. 좆됐네.
못됐네.
한 대 때리고 죽고.
문 열고 가. 내가 닫게.
한 대 때리고 죽고 이거 뭐 어쩌자는 거지?
아이씨, 쟤 보스, 이씨, 저거, 씨. 야! 피해 무효화 하지마!
이놈 진짜 시기봉진 시키고 싶다 이 새끼. 어? 너 진짜 새끼. 아.
저거 스킬을 피해야 돼, 저거.
아, 나 좋은 거 있음.
저거 스킬 맞으면 피해 무효하고, 우리가 죽어도 피해 무효야.
아.
그 방패 줄까요?
아씨, 여우무비 깔아올걸.
우피님, 우피님 방패 줄까요?
야, 어디가?
아, 저 씨벌로
보스 어디 감?
내려갔어. 와, 역시 시기봉진이 최고야.
아, 시기봉진 개꿀이네 이거. 오늘 보스를 잡든 간에 시기봉진이 최고다 근데.
시기봉진은 잘 만든 게임이래. 잘 만든 기술이었네.
<laughs>
<laughs>
와, 이 맛에 시기봉진하지.
개편해. 와, 개편해 진짜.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버릇되는데.
아, 개편하다 진짜. <laughs>
<laughs>
미쳤다 진짜.
효율 미쳤어 이거.
피나는 속도가. <laughs>
<laughs> 세 명이서 엎드려가지고.
근데 좀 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
어디서 잡고는 모르겠고 먹을 거 있는 사람 먹을 거 좀 줄래요? 나 먹을 거 다 떨어졌거든 가지고 온 거. Thank you.
여기 기부금이에요. 허스크를 찾아서.
Husk가 아니라 하이브 이 자식.
살려줘요. <laughs> 아, 비행은 허용되지 않은.
<laughs> 잠깐만. 씨. 내려가기 개분 내려가라고.
<laughs>
살았다 씨불.
아, 플라이가 안 먹. 아니, TP했는데 내려 떨어져. <laughs> 그래서 미친 듯이 TP.
아, 왜 TP를 해요?
우피님이랑 나랑 TP 하면서 쫓아간 거 알아?
알아, 뒤에서 봤어.
<laughs> 아,
아, 오늘 영상각 제대로네.
잠시 후.
아, 허스크야, 허스크야, 좀 제발 좀 나와.
있는 거 맞지?
Husk가 아니라 하이브라고.
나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 뭔가 동그란 그 원구를 발견했어.
설마 우피!
찾았다 hive nest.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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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있었다고!
그거냐? <laughs>
그냥 던지면 됨?
우클릭이요. 어, 뭐야?
점점 커져. 얘 뭐야?
설마.
뭐임? <laughs>
그, 다 만들어지기
설마.
그런다고 설마?
전에 때려가지고 없어진 것 같은데?
아, 그런다고 없어져? 심각한데. 다시 만들면 돼.
안쪽에서 생성된 거 같은데?
맞네. 만들어지기 때리면 없어지네.
아, 진짜. <laughs>
아, 그 옆에 분.
아야.
어우, 씨. 잘 황수 보스 같다, 나.
걔는 그래도 쉬워.
잡았다. 아, 인벤토리, 둘 다 인벤토리 꽉 차서 내가 먹었어.
나 인벤토리 꽉 차.
<laughs> 가자! 정신건강 해로워지러.
어, 벌써부터 해로운데?
<laughs> 소리부터가.
아니, 시각 효과보다 벌써 해로운데?
와,
오, 근데 전에 있던 월드보다 이거 눈이 편안하다.
눈은 편안한데 진짜 조커가 될 것 같은 맵이다. 정신병 걸 것 같은데 진짜.
아니, 이거 뭐야, 어디로 내려가야 돼?
아, 샹.
<laughs> 들린다. <laughs> 말을 했던 그 소리가 들려온다.
아, 싫어. 자, 저렇게 생긴 거 찾으러 가면 돼요.
근데 뭘 찾아야 되는데? 스마일리 업그레이드 키트?
장난감, 뭐야. 약간 헬리콥터 같이 생긴 도트인 애가 있어.
대나무 헬리콥터!
뭘 따라한 건지는 알겠지만, 오케이, 엔딩에는 대나무 헬리콥터가 나오는 걸로.
뭐임? 이거임? 설마?
아, 내가 가봄.
맨 밑에 거?
맞네.
어, 있네. 죽여! 마루상이 억울하다. 도전과제 때문에 나한테 줘요. 나이스.
내가 잡았는데?
괜찮아, 내가 도전과제 깼어. 근데 솔직히 지금 저희는 한 명 이렇게 한 월드 한 월드 하면서 뭐지, 매 회차 달라서 그렇지 어느 정도 숙련 되고서 하면 솔직히 재밌게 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저희가 숙련도 없이 갑옷 하나 안 끼고 해서 그렇지, 아까 그 삐에로 보스도 갑옷만 끼면은 데미지 1, 2로 줄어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도 아니야.
하여튼 이렇게 한번 게임 끝내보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대나무 헬리콥터!
You said the same thing I told ya. My eyes are clear, there's no secret. I wanna know.